서현우 씨 그리고 김태준 감독님입니다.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죠. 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아, 여러분, 어,
어, 주목을 하게 만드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어, 이게 어, 마이크가 엄청 좋네요. 네, 어, 여러분들 어, 이렇게 이른 시간인데 어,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어, 우성 역할 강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은하 역을 맡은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호 역을 맡은 서현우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팔십사 제곱미터를 쓰고 연출한 김태준입니다. 어, 이렇게 무더운 여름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팔십사 제곱미터는 아파트 국민평형이죠. 우리나라에 아파트가 정말 많은데 그 아파트들을 대표하는, 그 중에서도 가장 대중적인 삼십삼 평, 삼십사 평 정도 되는 그 아파트의 전용 면적이 바로 이 팔십사 제곱미터고요. 어, 이 아파트의 어떤 기준이 있다는 거, 이런 국민평형이라는 개념 자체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런 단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숫자가 우리나라의 이 독특한 아파트 문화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숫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목을 정하게 됐고요. 우리 영화는 바로 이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어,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소위 말하는 영끌을 해서 어, 내 집 마련에 성공한 우성이가 이 정체불명의 층간소음을 겪으면서 벌어지는, 어, 현실 밀착 스릴러 영화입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층간소음을 겪고 계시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우리나라 주택의 한 팔십 퍼센트가 이제 공동주택이고, 또 공동주택 중에서도 아파트가 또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국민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층간소음을 겪거나 겪을 수 있는 환경에 처해 있다, 그런 곳에 살고 있다는 건데, 그래서 이 층간소음이라는 소재가 굉장히 공감도가 높고 시의성이 있는 소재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이 층간소음에 대해서 좀 다양한 시선들, 그리고 그 이면의 이야기들을 한번 진하게 다뤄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소재를 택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 뭐 재밌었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 같고, 어, 그냥 그 재밌다라기보다 제가 대본 읽으면서 특이했던 점은 이제 보통 많은 시나리오와 대본 이제 등등이 다 이제 읽는 사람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적혀 있는 그 네, 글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이걸 되게 뭐 한, 한두 마디로 얘기할 수 없는데 그 되게 미묘한 부분들인데 다 이, 읽는 사람들이 좀 더 편하게 이해하고 어, 이 스토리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간다고 설명하는 부분의 이제 시나리오들이 되게 많은데 감독님이 쓰신 이 팔십사 제곱미터를 딱 보고 그냥 아, 그 연출을 하기 위해서 적은 콘티북 같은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 그러다 보니까 아, 감독님의 스타일이 어떠실지가 그려지는 거예요. 아, 이걸 쓰신 감독님은 이러, 이렇게 연출을 하시겠다 하는 상상이 되게 많이 갔었는데 어, 그 부분이 가장 특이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 시나리오를 앉은 자리에서 그냥 끝까지 후루룩 다 읽게 됐던 것 같아요. 그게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독특
현실 밀착형 스릴러라는 게 감독님의 전작에서도 좀 느껴졌었거든요. 그 어떤 스릴러보다 좀 더, 더 쫄깃쫄깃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어, 정말 우리들의 얘기구나 하는 공감대가 있었어요. 이거 다 우리 얘기구나, 내 얘기구나 하는 공감대가 있어서 꼭 해보고 싶었고, 캐릭터적으로도 지금까지 제가 하던 결이랑은 또 다른 또 캐릭터에서 도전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랬습니다.
네, 저는 이 귀한 시나리오를 <clears throat> 주셨을 때 제가 실제 층간소음에 좀 겪고 있었어요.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공감이 됐고, 그리고 이 층간소음이라는 문제가 사실 소음에 이렇게 시달리는 입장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소음을 또 내, 낼 수밖에 없는 상황도 되게 힘든 상황이거든요. 여러 가지 방면에서 이렇게 좀 뭔가 와닿는 시나리오여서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흥미롭게 읽었고, 그리고 제 캐릭터도 제가 여태까지 하지 못했던 굉장히 에너지틱한 그런 역할이라 더 이렇게 끌렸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참 안타, 안타깝다라기보다 되게 열심히 살아가는 어, 청년이고요. 어, 우성은 이제 뭐 주택담보대출, 뭐 퇴직금, 뭐 원룸 보증금, 아니면 뭐 어머니 땅, 그냥 영혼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끌어모아가지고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이제 여 아파트를 이제 사게 됐죠. 근데 어, 사게 된 후에 이유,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정말 찾을 수 없는 그 층간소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점점 어, 이 친구가 어, 쇠약해져가고 어, 그런 인물입니다. 영화 안에서.
연기하면서 어떤 부분에 가장 주안점을 좀 뒀나요?
아, 어떻게 하면 오늘 좀 빨리 끝날까에 <laughs> 가장 주안점을 둔 것 같고요. <laughs> 아니, 아, 처음에 대본을 읽었을 때는 분명히 저 말고도 다른 인물이 많았거든요. 어, 근데 <laughs> 제가 촬영하면서도 감독님한테 그랬어요. 어, 저 대본 읽을 땐 분명히 우성 말고 다른 인물들이 되게 많았는데 왜 매 촬영이 나밖에 없지? 라는 생각을 아, 감독님이랑 이런저런 어, 장난치면서 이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아, 그냥 층간소음이라는 것 때문에 어, 점점 예민해져가고 원래 그런 인물이 아니었거든요. 우성이 처음에는 점점 예민해져가고 어, 사람이 어떻게 하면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점점 어, 극에 치달을 수 있는가를 어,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감독님이랑 그 부분에 가장 많은 어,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아, 은하는 흔히 볼 수 없는 인물입니다. <laughs> 굉장한 권력형 부자거든요.
권력형.
네, 그래서 같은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지만 사실은 어, 실생활은 거기서 하지 않는. 예, 그래서 사실 뭐 이웃 주민이라고 볼 수 없는 사람이긴 한데, 어, 이 여자는 부자 중에서도 약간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서 약간 법망을 피해가는 방법에 대해서 예, 잘 아는 사람이고 전직 검사이고 이래서 그 자본주의의 어떤 법의 운영에 대해서 잘 알아서 부를 축적한 인물, 예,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감독님이랑 말씀 나눴을 때도 이 아파트라는 공간이 여러 군상들의 욕망을 담고 있는 공간인데 이 은하라는 인물은 사실 그 욕망을 어, 나의 욕망에 대해서 도움을 줄 것 같은 사람이거든요.
음.
이 사람을 잘 건드리지 않는다면, 이용만 잘 한다면 아, 이 사람을 통해서 뭔가 덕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이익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인물로 좀 접근해 보자라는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진호는 우성의 윗집에 사는 남자입니다. 아, 되게 겉보기에는 되게 위압적이고 그리고 문신에 어떤 흉터들도 보이고 굉장히 산전수전 살아온 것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그 공감을 많이 하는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우성에 대해서 굉장히 동병상련을 느끼고 연민을 느끼고 그리고 우성을 도와서 층간소음의 근원지를 파헤치는 그런 열정적인 인물입니다. 난이도가 엄청 높았어요. 왜냐면 이 또 감독님의 특별 주문이 있었거든요.
어, 뭐였습니까?
뭔가 좀 패셔너블한 근육질은 아니다. 하지만 굉장히 많은 일을 헤쳐온 사람 같은, 네네, 실전형 파이터의 몸이 돼야 된다.
아닌데. 산전수전을 겪은.
그래서 정말 타격감 있는 액션 연습도 많이 하고, 예, 갑자기 막 유도 기술, 업어치기 기술도 정말 연습을 많이 했고요. 복싱이면 복싱, 그 굉장히 제가 어떤 피지컬적인 위압감을 주기 위해서 제가 여태까지 해온 작업이랑은 완전히 다른 형태로 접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염혜란 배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어떤 따뜻한 그 이상을 넘어서는 뜨거운 인간의 감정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어떤 최고의 경지에 이른 그런 배우라는 생각을 평소에 했는데, 이 은하라는 인물은 그 정반대에 있는 굉장히 냉철하고 차갑고 어, 또 때로는 비인간적일 수도 있는 그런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캐릭터를 어, 염혜란 배우가 한다면 어떨까라는 궁금증이 굉장히 있었고 어, 좀 새로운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이렇게 제안을 드리게 되었고, 서현우 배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이 역할이나 작품별로 이렇게 얼굴을 확확 갈아 끼는 그런 면에 있어서 정말 최고의 경지에 이르신 배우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진호라는 인물이 굉장히 의심스럽기도 하고 또 때로는 동네 형처럼 믿음직한 모습도 있고 또 가끔은 귀여운 모습도 있고 이런 다양한 얼굴을 지닌 인물이기 때문에 서현우 배우라면 이 진호의 모든 모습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믿음이 있어서 어, 이렇게 제안을 드리게 됐습니다.